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모카 김한용입니다. 미국 조지아주에 있는 현대차 엘지 합작 공장에서 우리나라 근로자들이 미국 당국에 단속이 되면서 구금되는 일이 벌어졌죠. 그분들 오늘 무사히 귀국하셨다고 하는데 참 너무 고초를 겪으셨습니다. 호세 무뇨스 현대차 대표이사 사장은 이번 일로 최소 이, 삼 개월 정도 공장 건설이 지연될 걸로 예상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최소라고 하셨죠. 얼마나 더 걸릴지 예측도 불가능한 정도다라는 거예요. 사실 당연합니다. 지금 미국에 가 있는 현대차 직원, 엘지 직원들 죄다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어 합니다. 영상을 봤잖아요. 쇠사슬에 묶어서 이렇게 구금되는 걸 공개했는데 이런 상황을 자기가 경험하고 싶진 않잖아요. 게다가 혹시라도 잡혀가면 미국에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출근을 하겠어요. 멀쩡한 비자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출근을 못할 정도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상황에서 미국인들을 바로 고용해서 바로 일을 시킨다? 이거 가능할까? 그거 가능하지도 않잖아요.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 그래서 지금 당장 엘지 현대의 공장을 짓는 거 중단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게 무슨 상황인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친척이 지금 미국 아틀란타에서 변호사로 계세요. 그래서 비자 관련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데 예전부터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스타, 비원, 비투 이런 걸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정말 위험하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요번 일이 벌어지고서 이거 터진 게 터진 거다 하면서 너무나 안타까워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떤 기사 보니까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비자 면제 이스타로 들어간 게 아니고 비원, 비투로 제대로 비자 받아서 들어가서 일했는데 뭐가 문제냐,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하는 기사들도 있더라고요. 일단은 비원, 비투라는 게 뭐냐, 원래 있던 미국 비자예요. 여행 비자랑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비투 같은 경우는 정말 개인적으로 미국 땅에 그냥 즐기기 위해서 여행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거고요. 비원은 비즈니스 비자라고 돼 있으니까 아, 이게 그럼 상용 비자구나, 그러면 이걸 갖고서 가면 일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비원도 미팅, 컨퍼런스, 계약하러 가는 거, 아니면 뭐 시장 조사하러 가는 거, 아니면 단기 미국 교육 받으러 가는 거, 뭐 이런 정도의 것들을 하는 비즈니스 비자예요. 만약에 뭐 미국에서 생산을 한다, 용접을 한다, 건설을 한다, 이런 것들은 아예 안 되는 겁니다. 비원 비자로 가서 건설을 했다, 이건 안 되는 건 맞죠. 안 되는 건 맞습니다. 비원, 비투가 그렇게 아무것도 아니라면 그럼 이스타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스타랑 뭐가 다릅니까? 이스타는 비자 면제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비원, 비투라는 것도 어쨌든 비자를 받아야 되는 거고, 근데 그 비원, 비투를 안 받아도 구십 일 동안만 면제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비원, 비투랑 같은 겁니다, 사실상. 사실은 엄밀하게 말하면 이스타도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비즈니스하고 관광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국 심사할 때 입국 심사하는 그분이 물어보잖아요. 너 무슨 일로 들어왔니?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그때 간단한 비즈니스 뭐뭐를 하러 왔어요. 이러면 그때 비즈니스 비자를 찍어줘요. 도장 찍는 사람이.
그러니까 waiver business라고 해서 더블유비라고 하고, 그리고 만약에 전 그냥 순수하게 여행 왔어요. 난 무슨 그랜드 캐년 갑니다 라고 하면 tourist 해서 더블유티라고 돼 있는 걸 찍어줘요. 난 그냥 여행 왔어 해서 더블유티를 받은 상태에서 무슨 컨퍼런스에 참석했다. 그것도 엄밀히는 제한 위반이 될 수 있어요. 사실 저도 조금 떳떳하지 않은 게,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출장 갈 때 보면 기자 선배들이 야, 취재 왔다고 하지 마. 취재 왔다고 하면 어디 secondary room에 끌려갈 수도 있으니까 그냥 관광 왔다고 해, 이러셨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아니, 그럼 비자를 잘못 받아간 사람이 잘못 아닙니까? 왜 잘못된 비자를 받아갔습니까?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닙니다. 제가 지난번에 사바나 공장에 직접 가봤잖아요. 거기서 제가 드렸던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사바나라는 게 예전에는 영국인들이 처음으로 미국에 진출할 때 그때 항구가 있었던 곳이야. 그러니까 그때는 거기가 굉장히 붐볐던 곳이지만 거기 있던 사람들이 다 이주했습니다. 지금 사바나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심지어 거기서 제가 운전도 많이 해봤지만 사바나는 운전하고 갈 때 한 1시간 동안 사람을 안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집 한 채 없는 경우도 많아. 그런 곳인데 당연히 공장도 거의 없고 빈 땅이 너무 많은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대나 엘지 같은 회사를 유치하려고 정말 노력을 했고, 처음에 이제 기아가 조지아 공장을 지었을 때 조지아주에서 그 집집마다 막 현수막 붙이고 플랜카드 붙이고 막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환영 인파들이 막 몰려들어서 막 피켓을 들고 환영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집 앞에다가 기아는 하느님이 내려주신 축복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어요. 정말 환영을 받고 들어갔다. 일단은 조지아주의 기아 공장까지만 해도 그래도 사람이 좀 있어. 사바나까지 가면 정말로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대규모 공장을 건설을 합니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게 울산 현대차 공장이 지금은 가장 큰 부지를 갖고 있는 가장 큰 공장입니다. 근데 지금은 조지아주 사바나 공장이 더 커요. 울산 공장이 두 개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크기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크기의 공장. 이걸 어떻게 건설을 해? 지금부터 미국 사람들을 모아 이 사바나에 아무도 없는데 다른 지역에서 다 이주시켜갖고 사람을 모아서 그래서 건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 교육시켜. 한국 사람이 거기 매니지먼트를 하니까 빨리빨리 이런 정신을 또 가르쳐야 돼. 이런 것들 할 수 있나? 당장 올해부터 돌아야 되는데 당장 올해부터 돌리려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한국에서 불러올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 어떻게 공장을 지어? 말이 안 되죠. 미국에서도 지금 압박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당장 공장 가동해라 하는데, 제가 지난번에 갔을 때 그때 영상 보시면 이게 뭐였습니까? 이게 준공식이었어요. 이제 저희 현대가 공장을 다 지었습니다. 이제 공장을 돌리겠습니다. 자, 같이 일하십시다. 요런 내용이었어요. 근데 그때 조지아주 주지사가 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짓는 거 좋지만 오늘 준공식이 아니라 착공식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공장 다 지었는데 요것만큼을 더 확장하기로 했어요. 확장 공사를 오늘 시작합니다.
자기 치적이라고 할 수 있지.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해서 지금 트럼프 형님이 또 얘기를 해서 현대가 또 그걸 받아들여서 공장을 확장하기로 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급하게 공장을 확장하자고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현대차 공장도 그래서 확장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부지를 정말 넓게 잡았잖아요. 이 넓은 부지를 잡아서 여기 현대차 공장만 있는 게 아니죠. 엘지와 현대의 합작 공장이 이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뭐 모비스라든지 기타 등등의 모든 협력사들이 어지간한 협력사는 다 같이 여기서 일하자라고 만들어 놓은 땅이에요. 우리 현대와 관계 있는 회사들은 다 들어와 라고 해서 만들어지는 공장이다. 현대 엘지 합작 공장도 그런 겁니다. 그래서 배터리 공장에서 여기서 만들어서 거기서 벨트를 타고 그냥 배터리가 들어오면 그걸로 대량 생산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물론 거기에는 미국인 근로자들이 일하죠. 지난번에 제가 찍어온 걸 한번 보세요. 현대차 공장에 미국인 근로자 아닌 사람이 하나라도 있나? 여기 일하는 사람 다 미국인이야. 미국인을 안 쓰고 한국 사람을 데리고 와서 일하려고 꼼수 썼지? 이렇게 바라보는데 그거 아닙니다. 미국 사람들이 일해야 되지만 어쨌든 그 공장을 짓는 사람들은 잠깐 있다가 빠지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을 어떻게 미국인으로 고용해? 현실적으로 안 되지. 게다가 그걸 그렇게 빨리 만들어 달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결국엔 한국에서 인력이 가서 빠르게 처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근로자가 미국에 가서 일을 해야 돼. 그럼 미국에서 일할 수 있는 비자가 뭐가 있을까? 지금 안 받았다는 비자가 뭐예요? 어떤 분들은 또 이원 이투 비자 있는데 그걸 왜 안 받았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원 이투는 투자 무역 비자입니다. 그래서 그걸 받은 사람은 현지에서 투자나 무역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건설을 해야 되잖아. 이원 이투 받고서 건설 노동자 해도 그것도 위반입니다. 당연히 안 되죠. 그나마 할 수 있는 건 지금 엘원 비자. 엘원 비자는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 엘원 비자는 그래도 받을 수 있어. 한국 대기업이 미국에도 큰 기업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한국에서 미국으로 주재원으로 보내는 거예요. 둘 다 우리 회사인데 여기서 저기로 파견 가는 겁니다 라고 하면 당연히 비자 받을 수 있지. 그건 됩니다. 현대차, 엘지 뭐 이러면 비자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현대차, 엘지 직원이 아니잖아. 이분들은 건설하기 위해서 건설사 직원들이 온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 회사에서 받는 엘원 비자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비자는 에이치원비, 에이치투비 요거밖에 없습니다. 에이치원비는 건설의 정말 끝판왕, 정말 이 사람은 초전문가야. 그러면 운 좋으면 받을 수 있는 거고, 일반적인 건설 기술자들, 막노동은 아니고 정말 엔지니어로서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 에이치투비 정도의 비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투비를 받을래 라고 하고 신청을 하면 받을 수 있나? 에이치투비가 얼만큼이냐면 일 년에 미국 전체에서 육만 육천 개만 제공됩니다. 상반기 삼만 삼천, 하반기 삼만 삼천이에요. 정말 소량. 지금 현대만 받습니까? 기아도 받아야죠. 엘지도 받아야 되죠. 에스케이도 있죠. 우리나라에서 수입차 회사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지엠 포드 크라이슬러 한국에서 가는 사람 엄청 많습니다. 부품사도 모비스 있죠. 하여간 뭐 끝이 없이 많아요. 한국에서 미국 사람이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 미국에 지금 우리나라 기업만 있나? 정말 세계의 많은 기업들이 다 가서 일해야 되는데 지금 그 비자가 육만 육천 개밖에 없어요. 미국의 외국인 근로자 몇 명입니까? 삼천삼백만 명이야. 삼천삼백만 명의 외국인들이 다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 비자를 육만 육천 개를 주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아니, 기존 사람들은 이미 받아놨겠죠. 기존 사람을 또 받을 필요는 없으니까 일 년에 육만 명이면 충분한 거 아닙니까? 하실 수도 있는데 에이치 투비는 단기 비자입니다. 삼 년밖에 못해. 삼 년 후면 다시 받아야 돼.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삼 년 후면 다시 경쟁에 들어와야 돼. 육만 육천 안에 들어야 돼. 야, 이거 받기 쉽지 않겠죠? 게다가 아무나 신청하면 주는 것도 아닙니다. 고용주가 나 저 사람이 정말 필요해요 하고 입증해야 돼. 내가 미국에서 미국 근로자를 뽑으려고 정말 노력했는데 미국에 사람이 정말 없네. 어쩔 수 없이 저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이걸 입증해야지만 에이치 투비를 신청할 수가 있게 돼요. 정말 어려운 일이고, 신청한 다음에 바로 나오는 것도 아니죠. 삼, 사 개월에 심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예전 같으면 트럼프 정권 이전만 해도 열 개 정도를 신청하면 한 일곱 개 정도는 승인이 났다고 해요. 근데 이제는 열 개 신청하면 일곱 개가 떨어지고 한 세 개 정도가 붙을까 말까 이 정도. 대체 이게 왜 떨어진 건가요? 알아야지 그걸 바꿔갖고 다시 신청할 거잖아요. 근데 물어봐도 답을 주지 않는다. 일단 그냥 떨어졌습니다. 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몰라 너 탈락. 이런 식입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합니까? 미국으로 안 보낼 수가 없는데, 미국으로 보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수백 명이 여기 고초를 겪으셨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한 천 명 이상은 보내야지 거기서 건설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그럼 그분들은 대체 뭘로 보내야 됩니까? 무슨 비자를 받았어야 돼요? 이게 진짜 심각한 문제입니다. 최근 들어서 티오를 확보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미국하고 에프티에이를 맺은 국가잖아요. 에프티에이 얘기를 자꾸만 해서 죄송한데 에프티에이는 이건 대단한 겁니다. 사실 미국하고 다른 나라들도 다 에프티에이 맺은 것 같이 느껴지지만 세계에서 미국하고 에프티에이 맺은 나라는 이십 개국밖에 없습니다. 거기서도 교역을 뭐 얼마 안 하는 나라들이 태반이야. 대부분은 이름도 못 들어본 나라들도 있어요. 미국 입장에서는 뭐 조그만 나라니까 위협이 되지 않아. 우리 것만 무관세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자기가 유리한 나라들하고만 에프티에이를 맺은 거죠. 그래서 교역 얼마 안 되는 나라들이 대부분이고, 미국하고 교역이 큰 나라만 따져보면 멕시코하고 캐나다는 뭐 붙어 있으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한국, 오스트레일리아 정도? 뭐 이 정도입니다. 중국, 독일, 일본, 미국하고 교역 어마어마하지만 에프티에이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에프티에이 굉장히 주요 국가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에프티에이 할 때 무역 관세 협정만 하고 이 비자 관련된 협정은 안 했어요. 에프티에이를 하면 당연히 교역이 늘어나니까 사람들도 당연히 왔다 갔다 해야 될 거잖아요. 현지에서 에프티에이로 하고 뭐 투자를 하고 건설을 해야 되고 수입도 해야 되고 뭐 마케팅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많을 거잖아요. 근데 미국하고 에프티에이 맺은 국가 중에서 추가로 비자를 제공받지 못한 나라는 우리나라뿐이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멕시코, 캐나다는 티엔이라고 해서 별도의 비자가 있는데 그거는 뭐 열외로 치죠. 왜냐하면 붙어있는 나라니까. 에프티에이 맺은 나라 중에 호주, 싱가포르, 칠레 뭐 이런 나라도 있죠. 우리나라가 지금 호주보다 미국 무역 규모가 거의 세 배입니다. 호주 같은 경우는 오커스라고 해서 이 에프티에이 협정을 했고, 그러면서 이쓰리라는 비자를 받게 되었습니다. 연간 만 오백 개의 티오가 있어요.
이 이쓰리 비자는 학사 이상 수준이기만 하면 근로할 수 있는 그런 비자입니다. 싱가포르나 칠레는 에이치 원 비 원이라고 하는 비자가 있습니다. 연간 싱가포르이 오천사백 명, 칠레는 천사백 명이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가 지금 <laughs> 이들하고 비했을 때 교역량이 얼마나 커, 몇 배는 더 많고, 지금 투자랑 공장 짓는다는 게 지금 얼만데 당연히 우리나라도 비자를 제공해 줘야죠. 지난번 트럼프 일 기, 그리고 바이든 정부, 지금 트럼프 이 기까지 오면서 내내 미국의 공장 지어라 지어라 이렇게 압박해서 많이 지었잖아요. 그리고 직원 고용해라 고용해라 해서 많이 고용했고, 그리고 더 할 건데, 근데 지금 공장은 어쨌든 지어져야 그 직원들을 고용을 할 거잖아요. 지금 우리가 비자를 잘못 받았네요 이러면서 우리가 잘못했네 뭐 이러시는 분들도 많은데, 아니 뭐 잘못된 부분은 고쳐나가야죠. 근데 아무리 그래도 건설 단계에서 근로기술자들이 일시적으로 필요한 건 당연하잖아. 건설하고 빠지는 그런 건설기술자인데 이거는 일시적으로라도 방법을 좀 마련해 줘야지. 그래, 비자를 발급받을 수 있게 해주면 발급받겠다. 근데 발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근데 그걸 어떻게 하나. 여튼 지금 미국에서 체포되신 분들 불법 취업이다 해서 지금 체포됐는데, 다른 나라에서 만약에 불법 취업이다 해서 이민당국에 단속되는 경우는 보통은 추방 형식을 띠게 되죠. 미국의 비행기를 타고 다른 나라로 가게 되면 그건 추방입니다. 그러면 속칭 빨간 줄이 가서 미국에 다시는 입국을 못하죠. 오 년 입국 아예 못하고 오 년 이후에도 심사해서 하는데 그것도 쉽지 않겠죠. 그래서 아예 평생 미국을 못 가는 경우도 생겨요. 미국에서 그냥 돌아가라고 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알아서 비행기 타고 오게 하면 그러면 안 올 수도 있잖아. 그래서 미국에서 추방 형식을 띠는 건데, 다행히, 그래도 다행히 이번에는 우리나라에서 바로 빠르게 대응하고 전세기를 바로 띄워서 그분들 다 우리가 데리고 오겠다라고 하니까 그나마 자진출국 형식으로 오게 돼서 그나마 다행스러운 일이고, 일어나지 않았어야 되지만 일어나지 않는 게 제일 좋았지만 참 안타까운 일이고, 여튼 속칭 비자에 빨간 줄이 간다 뭐 이런 일은 생기지 않을 걸로 노력한다고는 합니다. 아휴, 아무리 그래도 우리 건설 노동자, 엔지니어 등등 우리 국민들이 정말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호세 무뇨스 사장은 이날 인터뷰에서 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이 다 돌아가면 그 자리들을 어떻게 채워야 할지 이것부터 모색을 해야 되고, 대부분 고용할 사람들이 미국에 있지도 않다. 미국에서 그분들을 고용할 방법도 없다. 공장을 건설하는 단계에서는 전문 인력이 필요하고 그 기술은 미국에서 구할 수 없는 기술이고, 그리고 그 장비들도 미국에서 구할 수 없는 장비들이다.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당장은 모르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론 호세 무뇨스 사장은 알 수 없는 부분이죠. 현대차 직원은 잡혀간 사람은 전혀 없고, 그리고 엘지 측 직원 일부, 그리고 대부분이 건설사 직원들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뭐 명확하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답을 줄 수는 없지만 어쨌든 반드시 해결책을 만들어내겠죠. 현대차 같은 경우는 현대차 공장 운영엔 지장이 없을까? 여기는 현대차 전기차 공장입니다. 그래서 배터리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바로 옆에 조지아주 커머스의 에스케이온 배터리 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에스케이온 배터리 공장에서 배터리를 받아서 그래서 생산하는데 큰 차질은 빚지 않을 거라고 해요. 현대는 뭐 직접적인 타격을 입은 정도는 확실히 아니지만 그래도 앞으로의 계획에 상당한 차질이 생기게 되는 건 분명하겠죠. 호세 무뇨스 사장은 또 얘기합니다. 비록 매우 안타까운 사건이지만 우리 현대차의 미국 시장의 전략적인 중요성은 변함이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우린 지난간 많은 투자를 해왔고 앞으로도 계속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하... 네, 어쨌거나 계속돼야 되는 일이고 모쪼록 잘 정리되면 좋겠고, 앞으로 현대, 엘지, 기타 등등 부품사가 지금 미국의 앨라배마와 조지아에서 지금 힘겹게 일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변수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데 앞으로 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내부에 계신 분들 도움을 받아서 속보로 여러 가지 소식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용의 모카 차의 이야기. 세상은 넓어 차들은 달려가지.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 여기서 시작돼 이 행복의 꿈이.